자, 오늘 설명 하나 또 해드리고 가겠습니다. 자, 써멀 그리스 검색 한번 해볼게요. 자, 써멀 그리스를 보시면, 자, 예를 들어서, 자, 심지어 여기 140원짜리도 있다. 자, 그러면, 자, 여기 140원짜리하고 그러면 여기 3,800원짜리하고 도대체 뭔 차이길래 가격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걸까요? 성능 차이 졸라게 많이 납니다. 예. 저 140원짜리는 그냥 소위 좀 죄송한 얘기지만 거의 뭐 케찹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케찹보다 못할 수도 있어. 아, 제가 어떤 걸 봤냐면요, 용량이 엄청 큰 구리스가 하나에 한 3,000원 하더라고. 20g짜리가. 근데 그거랑 예전에 갤리드 많이 썼거든요. 갤리드 익스트림. 갤리드 익스트림 20g짜리인가 10g짜리가 사면 막 3만원, 막 4만원 막 이럴 거예요. 근데 같은 쿨러로 둘이 해보니까 20도 차이 나더라. 20도. 20도. 아, 물론 CPU가 발열이 낮으면 상관없을 수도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셀러론이나 펜티엄 같은 거 쓰시면 둘의 차이는 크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예를 들어서, 자, 우리 시청자분들 죄다 컴덕 아니야 냉정하기 위해서 여기 최소한 컴퓨터에 관심 가지고 내가 좀 돈 좀 아껴보겠다고 들어오는 사람들 아니야 최소한. 자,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면 진짜 아무리 못해도 5600이나 뭐 거기에 준하는 그런 제품들 쓰지 않겠냐고. 그러면 이제 그 정도 제품에다가 써멀 그리스를 저런 개싸구려인 제품을 바른 거랑 이름 있는 제품을 바르는 거랑 차이 진짜 개많이 납니다 진짜로. 써멀 그리스의 퀄리티는 그 정도 수준이에요. 그러니까 최하급인 제품과 최상급인 제품의 차이는 갭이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거. 이거 뭐 해봤자 뭐 조금 바르는 건데 그게 뭐 어떻게 이렇게 비싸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. 성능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납니다. 그래서 적극적으로 써멀 그리스 좋은 거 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